와, 이렇게 신하들 쭉 줄 서서 왕님 뭐라고 하는 거, 한 소리 하는 거 듣는 <laughs> 와, 중화전이 있죠. 이게 정전이죠, 정전. 그러니까 대회의실. <laughs> 대회의실이라기 좀 그렇다. <laughs> 국가 행사하는 곳. 원래 이제 편전에서 평소에 근무하는 대통령실 그런 것처럼, 그리고 또 큰 행사는 또 이제 큰 행사하는 곳이 따로 있어야 되니까, 대부분의 경우 바닥이 흙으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 흙으로 되어 있나? 아니면 마루를 깔았나 한번 볼까요?
5개 공부가 있어요. 공사나무가
예, 역시
지금 소나무와 지금 폭포들이 보면 그려져 있어가지고 저걸 늘 왕의 자리에 가보면 전절공도가 뒤에 있으면서 이 사진보고 양쪽에.
볼까요? 와, 이렇게 역시 원래 이제 그 정전은 대부분 입식 예입식 서서 앉아 서서 회의하고 빠이빠이 하고 <laughs> 뭐 임명 같은 거 하고 뭐 결정하고 행사하고 그러고 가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편전에서 다 이야기 나누고 뭐 하는 거죠. 야, 그래도 되게 작네. <laughs> 경복궁에 비하면은 뭐 꽤나 엄청나게 작죠. 꽤나 엄청나게 작아. <laughs> 보세요. 뭐 창덕궁이나 창경궁에 비해서도 작고. 아, 조선이 궁궐을 예, 참 고종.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